모두가 자고 있던 12거는 고양이 마을에 큰일이 생겼어요. 자, 무슨 일일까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얘들아. 다 일어나봐. 어떡하지? 미라클이 더워서 못 살겠다고 외치는 순간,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가 했더니, 벚꽃이 다시 피었어요. 아니, 눈이 내리고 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눈이 거꾸로 올라가요. 미라클이 시간을 거꾸로 돌렸나 봐요. 어디선가 주문을 거는 소리가 들려요. 도대체 누가 우리 메이플에게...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틴치는 눈구경한다고 신이 났는데 우리 메이플은 어떡하죠? 미라클, 우리 메이플의 주문을 풀어줘. 미라클 도와줘.
내가 다 올려버리겠다.
미라클, 우리 메이플의 주문을 풀어줘. 미라클 도와줘. 플린 왕자님이 손을 잡아주는 순간, 드디어 메이플이 깨어났어요. 잘 잤다. 무슨 일 있었어요? 미라클과 플린의 힘으로 우리 메이플은 이제 행복하게 오래오래 백살공주로 살았답니다.
미라클, 엄마 괜찮아. 롤랜드 엄마 괜찮아. 제가 욕실에서 비명을 녹음하고 나왔더니 자던 애들이 깨가지고 <laughs> 눈을 동그랗게 뜨고. 롤랜드, 엄마 걱정됐어. 화장실 앞에 딱 앉아있었어. 그치? 자다 벌떡 일어났어.